코로나 사태로 많은 교회들이 교회학교 사역을 대폭 축소한 가운데 음악과 신앙교육을 접목해 다음 세대 복음화에 앞장서는 교회를 굿티비가 취재했습니다.
골목 목회를 꿈꾸며 마을 어귀에 목공소와 카페를 운영하는 교회가 있어 찾아가 봤습니다.
강화도 교동면의 세상에서 가장 작은 교회가 새로운 관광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국대학생선교회 CCC가 코로나19로 부족한 혈액 수급을 위해 긴급 헌혈 챌린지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많은 교회들이 교회학교 사역을 대폭 축소하거나 중단한 상태입니다. 다음 세대의 신앙 회복을 위한 교회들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는데요.
음악과 신앙교육을 접목해 다음 세대 복음화에 앞장서는 교회가 있어 눈길을 끕니다. 천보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인천 미추홀구에 위치한 도화장로교회. 올해 창립 30주년을 맞았지만 코로나19 사태로 교회의 핵심 사역 중 하나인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이 중단됐습니다. 교회가 운영하는 영어, 수학, 피아노 학원과 교육관이 잠정 휴원했고 방과 후 아이들에게 신앙교육과 바이올린, 우쿨렐레, 오카리나 등 악기 강습을 진행하던 데일리 스쿨도 무기한 연기됐습니다. 학원과 교육관은 최근 시간 간격을 두고 인원을 제한해 부분적으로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소식을 듣고 가장 먼저 달려온 건 교회 학교 아이들이었습니다. 아이들은 비록 성경 공부는 못하지만 악기를 다시 배울 수 있어 즐겁다고 입을 모읍니다. 최근엔 아코디언 강습도 시작했습니다. 이제 2달 남짓 됐지만 연주 실력은 수준급입니다. 덕분에 음악을 통해 복음을 전하겠다는 꿈도 생겼습니다.
좀 일찍 일어나고 부지런해지고 안 배우던 악기도 배우니까 좀 흥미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못하지만 나중에 좀 잠잠해져서 밖으로 봉사활동할 수 있게 되면 그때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요.
아이들이 즐겁게 참여하는 모습에 교회는 음악과 신앙교육을 접목한 선교활동으로 현재 오케스트라를 준비 중입니다. 첼로와 플룻, 클라리넷 등 악기 강습도 시작할 예정입니다. 김성환 담임 목사는 오케스트라를 통해 지역 아이들을 향한 선교의 길을 열고 나아가 위문 공연이나 버스킹 등 다양한 활동을 준비해 복음을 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아이들에게 교회가 이제 다양한 형태의 무대를 마련해주면 그 주변에 있는 아이들이 얼마든지 교회에 나올 수 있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코로나 이후에 교회가 잘 모이지 못할 때 이런 형태의 음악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청소년 선교에 우리가 좀 길을 연다면 충분히 충분히 교회가 어린이, 그다음에 청소년 선교에 열매를 거둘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교회가 다음 세대의 위기를 이야기하는 요즘, 도화장로교회의 다음 세대 사역이 새로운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GOODTV NEWS 천보라입니다.
동네 한 골목에 카페와 목공소를 차린 교회가 있습니다. 골목을 오가는 주민들에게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인데요. 바리스타와 목수로 지역민을 섬기며 어느새 이웃이 되어버린 참포도나무 교회를 하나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위치한 한 카페. 커피콩 가는 소리가 작은 공간을 가득 메웁니다. 능숙하게 커피를 내리는 사람은 참포도나무 교회 안준호 목사. 10여 년 전 이곳에 교회를 이전하며 카페를 함께 열었습니다. 안 목사가 마을 어귀에 카페를 연 건 골목을 오가는 사람들과 만나고 싶어서입니다. 교회 개척 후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하는 방법을 고민한 끝에 카페를 선택한 겁니다. 실제로 10년 전 이곳에 우연히 들른 고객이 안 목사와 친해지면서 교인이 된 경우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힘든 일이 많은, 그러니까 뭔가 마음이 편안하지 않은 상태였어요. 그리고 사실은 그때 섬기는 교회도 마땅치 않은 상황이었는데 카페도 굉장히 이쁘고 그 목사님 내외분도 되게 좋으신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좀 관심이 가더라고요.
참포도나무 교회는 카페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입구에 들어서자 안 목사가 나무로 직접 꾸민 예배당이 눈에 띕니다. 카페를 운영하며 배우기 시작한 목공 솜씨입니다. 지금은 가구 제작 기능사 자격증도 따고 목공소도 차릴 만큼 전문적입니다. 이웃들이 필요하면 언제라도 나무를 손질하고 인테리어 공사도 돕습니다. 안 목사에겐 목공도 목회이기 때문입니다. 카페를 처음 시작할 당시 카페에 모여 함께 책을 읽고 시간을 보낸 아이들은 이제 성인이 되어 안 목사와 함께 일하는 사이가 됐습니다. 카페에서 바리스타로, 마을 공작소에서 공예품을 만드는 작가로 성장해 생활신앙 공동체를 꾸렸습니다. 안 목사의 바람은 단 한 가지입니다. 이웃들의 친구가 되는 겁니다. 먼저 친구가 되면 자연스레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그 수많은 군중 가운데 예수님 만났던 사람도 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면 그 한 사람이 변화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커피마을을 통해서 제가 뭐 전도를 한다 이게 아니라 그냥 한 사람의 친구가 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친구가 되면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자. 이게 제가 생각하는 거고요.
안 목사는 앞으로도 주일뿐만 아니라 평일에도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는 공간으로 카페와 목공소를 운영할 것이라며 이곳을 통해 복음이 흘러갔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GOODTV NEWS 하나은입니다.
본격적인 휴가철을 맞았지만 올 여름은 코로나의 물난리까지 겹쳐 장거리 여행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세상에서 가장 작은 교회, 강화도 교동의 순례자의 교회가 새로운 관광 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비기독교인들도 즐겨 찾는다고 하는데요. 이정은 기자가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탁 트인 길 한복판 하얀 담장과 그 주위 곱게 피어난 꽃들이 발걸음을 사로잡습니다. 적막을 뚫고 조용한 찬양 연주곡과 물소리가 새나오는 이곳은 교동의 한 작은 교회입니다. 입구 쪽 좁은 문을 통과하면 언덕 위 아담한 예배당이 나옵니다. 4평 남짓, 두세 명이 겨우 들어갈 정도 크기의 이곳은 세상에서 제일 작은 교회로 알려진 순례자의 교회입니다. 순례자의 교회는 2011년 제주 한경면을 시작으로 재작년 제주 동해천에 이어 지난 6월 완공된 강화 교동까지 세 예배당 모두 성도들의 헌금과 재능 기부로 지어졌습니다. 한글 간판 대신 간단한 영어 간판을 내거는 등 교회 문턱을 낮춰 누구나 와서 조용히 묵상하고 쉼을 누리다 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비기독교인들의 방문율이 전체 방문객의 35%를 차지하는데 반응이 좋아 재방문율도 높습니다. 예배당 옆에 마련된 작은 쉼터에선 다과도 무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 예배당을 관리하는 김한윤 목사는 직접 커피를 내려 방문객들을 맞이합니다.
성전에 갔다가 사람들이 오면 굉장히 감동을 많이 받고 눈물도 흘리고 오시는 그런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한테 최고의 차를 대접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서, 그리고 자기 마음속에 있는 그런 얘기들을 하나 둘 이렇게 꺼내는 그런 일들을 많이 경험해요.
순례자의 교회를 설립한 김태원 목사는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늦가기 목회를 시작했습니다. 늘 교회다움에 대한 목마름이 컸던 김 목사는 누구에게나 차별 없이 다가와 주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건축물을 통해 세상에 나타내고 싶다는 마음에서 예배당을 짓게 됐다고 이야기합니다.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수님을 표현해 놓은 곳이다. 얼마나 사람들이 힘들잖아요. 그분들이 이 교회에 와서 잠시나마 천국을 누렸으면 좋겠다. 그 자기만의 아지트 삼아서 울기도 하고, 자기의 마음을 다 내려놓을 수 있는.
김 목사는 전국에 16개 교회를 더 세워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목사의 바람처럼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하나님의 위로와 쉼을 얻을 수 있길 기대해 봅니다. GOODTV NEWS 이정은입니다.
한국대학생선교회 CCC가 부족한 혈액 수급을 위해 8월 한 달간 긴급 헌혈 챌린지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이번 캠페인은 코로나19로 헌혈을 기피하는 현상이 발생하면서 혈액 수급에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돕고자 마련됐습니다. 캠페인에 참여하려면 가까운 헌혈의 집에서 헌혈을 한 뒤 개인 SNS에 헌혈증 인증사진과 챌린지에 함께하기 원하는 4명의 사람을 지목해 업로드하면 됩니다.
CCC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마음으로 이번 헌혈운동을 전개하기로 했다며 교회와 단체, 성도를 비롯한 많은 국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원하는 참여자에 한해 헌혈 증서를 CCC 헌혈운동본부에 기증할 수 있으며 기증된 헌혈증은 필요한 사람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코스피가 1년 10개월 만에 2300선을 돌파해 잇따라 연고점을 경신하면서 주가의 과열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금융투자업계에선 일단 지수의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는 전망이 이어지고 있지만 단기 급등에 따른 과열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주가의 상승세는 풍부한 현금 유동성이 지수를 떠받치는 가운데 코로나19 사태 이후 기업 실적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작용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한 증권사 연구원은 국내 증시의 경우 코스닥에서는 일부 과열을 시사하는 지표가 있었으나 이로 인해 지수의 상승 여력에 제한이 있다고 속단하긴 아직 이르다고 진단했습니다. 방역당국이 의과대학 정원 증원과 관련해 역학조사관과 감염내과 의료진 확보 등을 위해 꼭 필요한 정책이라고 강조하면서 파업 계획을 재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권준욱 중앙방역대책본부 부본부장은 6일 질병관리본부 정례브리핑에서 역학조사관은 일선에서 모든 역학조사를 진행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며 의학을 전공한 사람만이 역학조사관을 해야 한다는 것은 아니지만 의료 분야 역학조사관이 보다 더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루 앞으로 다가온 전공의 파업과 관련해선 코로나19 확진자가 계속 발생하고 있어 집단행동 자제를 거듭 요청했습니다. 행정안전부가 집중호우 피해 지역의 주민 지원과 피해 수습을 위해 지방세 감면과 징수유예 등 세제 지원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피해 지역 내 새마을금고를 활용해 개인이나 자영업자가 신규 대출을 신청할 때 우대 금리를 적용하고 기존 대출에 대한 원리금 상환을 유예해 피해 주민들의 자금 운영도 도울 계획입니다. 행안부는 이와 함께 응급복구에 필요한 장비 임차, 자재 구입, 이재민 구호 물품 조달에 수의계약을 활용하고 신속하게 복구공사에 나설 수 있도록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이 김정은 국무위원장 주재로 노동당 중앙위원회 정무국 회의를 열고 코로나19 사태로 봉쇄된 개성에 식량을 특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북한은 지난달 24일 개성으로 월북한 탈북민의 코로나19 감염이 의심된다며 국가 비상방역체계를 최대 비상체제로 전환하고 특별 경보를 발령, 개성시를 완전 봉쇄했습니다. 이에 따라 개성시 출입을 막고 지역별로 주민들을 격리해 식량과 생필품 지원, 검진 사업을 진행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반면 지난달 19일부터 이어진 장마에 대동강 범람 위기가 커지면서 수해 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는 북한이지만 이날 회의에선 장마 대책을 다루진 않았습니다.
삼성전자가 코로나19로 인한 사상 첫 온라인 갤럭시 언팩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국내의 한 스튜디오에서 촬영한 모습을 전 세계로 온라인 생중계하는 방식으로 삼성전자는 시청 관객이 5,600만 명에 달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오프라인 언팩 행사에 4,000명가량이 참석하는 것을 고려하면 10,000배가 넘는 인원이 참여한 겁니다. 삼성전자는 행사가 진행된 1시간 30분 동안 갤럭시 신제품 5종을 공개했습니다. 행정안전부가 정부 민원 포털 민원24 서비스를 오는 11월 5일 종료하고 행정서비스 통합 창구인 정부24로 일원화한다고 밝혔습니다. 민원24는 지난 2010년부터 주민등록등본, 토지대장 등 1,100여 종의 민원 서류를 인터넷으로 발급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해왔습니다. 기존 회원들은 민원24로 로그인한 뒤 팝업창으로 뜨는 정부24 회원 약관에 동의하면 별도 회원 가입 절차 없이 정부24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박덕수 행정서비스 통합추진단장은 각종 행정서비스를 국민들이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GOODTV 뉴스 오현근입니다.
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레바논 수도 베이루트의 대형 폭발로 인한 사상자가 현지 시간 5일 기준 5천여 명으로 늘었습니다. 레바논 정부와 현지 언론들은 대규모 폭발이 인화성 물질인 질산암모늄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하산 디아브 레바논 총리도 기자회견에서 폭발이 발생한 베이루트 항구 창고에는 약 2,750톤의 질산암모늄이 아무런 안전조치 없이 6년간 보관돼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농업용 비료인 질산암모늄은 가연성 물질과 닿으면 쉽게 폭발하는 성질을 갖고 있어 화약 등 무기 제조의 기본 원료로도 사용됩니다. 미국과 중국이 상대 영사관을 폐쇄한 데 이어 상호 기자 추방 조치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왕원빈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미국에 있는 중국 기자들이 아무도 비자를 연장받지 못했다고 현지 시간으로 지난 4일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 기자들은 어쩔 수 없이 미국을 떠나야 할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환구시보의 후시진 총편집인은 미국이 중국 기자 60여 명을 추방하고 모든 중국 기자의 비자를 3개월로 단축한 이후 중국 기자들의 비자를 연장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며 보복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미국의 민간 우주 탐사 기업 스페이스X가 화성 이주를 목표로 한 우주선 시제품의 1차 시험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스페이스X의 화성 우주선 스타쉽 시제품 SN5는 텍사스주 보카치카 발사시설에서 152m 상공으로 솟아오른 뒤 지상에 수직으로 착륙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비행에 걸린 시간은 45초였습니다. 스페이스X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에 화성 여행이 현실처럼 보인다며 진척 속도가 붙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스페이스X는 스타쉽을 이용해 2050년까지 인류의 화성 이주를 완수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인종차별 반대 시위가 미 전역을 휩쓰는 가운데 미국 첫 흑인 공군 참모총장이 취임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 집무실에서 첫 흑인 공군 참모총장인 찰스 브라운 장군의 취임 선서를 주재했습니다. 앞서 미 상원은 지난 6월 9일 미 태평양 공군사령관 출신 브라운 신임 총장에 대한 인준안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행사에서 매우 자랑스럽다고 찬사를 쏟아냈습니다. 이에 브라운 신임 총장은 이런 기회를 갖게 돼 너무나 영광이며 축복받은 느낌이라고 답했습니다. 앙숙 사이인 남아시아의 인도와 파키스탄이 분쟁지 카슈미르 문제로 또 신경전을 펼쳤습니다. 파키스탄이 인도가 실효 지배 중인 카슈미르 일부 지역까지 포함한 새 정치 지도를 발표하자 인도 정부가 강력하게 반발한 겁니다. 하지만 인도 정부도 그동안 자국 공식 지도에 파키스탄령 카슈미르를 포함해왔습니다. 양측은 카슈미르의 영유권을 놓고 그동안 여러 차례 전쟁을 치러왔으며 현재 정전통제선을 사이에 두고 각각 일정 지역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박은결입니다.
글로벌 선교 방송단과 함께하는 교계 소식을 차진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단 신천지가 강원 철원군 평화문화광장에 설치한 불법 비석을 자진 철거했습니다. 철원군 시설관리사업소는 신천지가 6일 오전 비석과 표지판 등 2개 시설을 25톤 크레인과 5톤 트럭을 동원해 모두 철거했다고 밝혔습니다. 신천지가 전국 각지에 설치한 불법 구조물들은 지난 4월 굿티비의 단독 보도 이후 고성과 임진각 등에서 철거되고 있습니다. 굿티비가 청주 은성교회 호세길 담임 목사를 GOODTV 글로벌 선교방송단 명예회장으로 추대하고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글방단 일기이자 초대 회장인 호 목사는 이날 미디어 선교에 써달라며 후원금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호 목사는 어려운 교회나 이웃을 도우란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다며 이웃을 위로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쓰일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말했습니다. 호 목사는 최근 본인 소유의 아파트를 매각해 도서산간 지역 300개 교회를 찾아 후원금을 전달했으며 앞으로 어려운 교회 돕기 운동을 계속 펼쳐나가겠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한국 기독교 원로 목회자 재단과 한국 기독교 평신도 총연합회가 5일 제6회 사랑의 원로 목회자 여름 산타 행사를 열었습니다. 산타 복장을 한 원로 목회자 50여 명은 이날 출근길 시민들에게 마스크를 비롯해 생수와 다과, 전도지 등을 선물 꾸러미에 담아 전달하고 인근 양로원 등을 방문해 마스크 5만 5천 장을 기부했습니다. 한신대학교가 Stop COVID 19 미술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한신대 서울평생교육원의 주최로 열리는 이번 전시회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변화된 삶의 모습을 캔버스에 옮겨 유화나 수채화로 표현했습니다. 전시회는 13일부터 19일까지 7일간 한신대학교 서울캠퍼스 한신갤러리에서 진행되며 오후 1시부터 5시까지 관람할 수 있습니다. GOODTV 뉴스 차진환입니다.
코로나19로 비대면 문화가 확산하면서 많은 교회들이 온라인을 활용한 다양한 사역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친밀한 돌봄과 양육이 필요한 다음 세대는 비대면 사역만으론 한계가 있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다음 세대의 신앙 회복, 코로나19가 한국교회에 던져주는 중요한 과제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